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 삼월 첫째 주 정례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의장단 일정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오늘 오전 열한 시부터 의장 집무실에서 디압 알 라쉬디 주한 쿠웨이트 대사와 함께 접견해서 양국 간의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위원회 회의 일정입니다. 행안위는 목요일 육 일 오전 열 시 김대웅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실시합니다. 농해수위는 목요일 육 일 오후 두 시 전체회의를 열어서 법안을 의결하고 농어민 기본소득 관련한 법률안에 대한 공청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과방위는 내일 오 일 오전 열 시 전체회의를 열어 법안을 상정하고 방송통신 관련 현안 질의도 함께 실시할 예정입니다. 여가위는 내일 오 일 오전 열 시 법안심사소위원회를 열어서 법안을 심사하고 목요일 육 일, 육 일 오전 아홉 시 전체회의를 열어 법안을 의결할 예정입니다. 외통위는 목요일 육 일 오후 두 시 법안 소위를 열어서 법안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십이 이십구 여객기 참사 진상규명과 피해자 및 유가족의 피해 구제를 위한 특별위원회는 목요일 육 일 무안국제공항을 현장 방문할 예정입니다. 다음 의회 외교 일정입니다. 국회 대표단은 제육십구 차 여성지위위원회 중 의원회의 참석차 삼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미국 뉴욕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회의 의제는 의회와 북경선언 삼십 주년 성평등 반발 대응 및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이번 주 의원실 정책 세미나는 모두 사십이 건입니다. 내일 오 일 오전 열 시 의원회관 제오 간담회실에서 정성호, 백혜련, 소병훈 의원실 등 주최로 의료 대란으로 드러난 한국 의료 문제와 해결 방안으로 공공의료 실행 방안 토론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 국회 사무처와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 및 발간물입니다. 국회 도서관은 내일 크리스 반 툴레켄의 초가공식품에 대한 금주의 서평 제칠백십팔 호를 발견할, 음, 발간할 예정입니다. 예산정책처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이월 개정세법 심의 결과 및 주요 내용을 주제로 한 나보포커스 제구십삼 호를 발간합니다.
입법조사처는 오늘 인공지능기본법 시행 전 보완을 위한 입법 과제를 주제로 이슈와 논점을 발간합니다. 다음 지난주 접수 의안입니다. 지난주에는 외국인 근로자의 취업 활동 기간을 삼 년에서 오 년으로 연장하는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등 법률안 이백사십칠 건, 결의안 칠 건, 징계안 한 건 등 총 이백오십오 건의 의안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음 지난주 국민동의청원 현황입니다. 지난주 이월 이십오일 형상기억종이 진위에 대한 철저한 조사 특위 설치에 관한 청원과 지난주 이월 이십칠일 화교 특혜 정책 폐지에 관한 청원이 성립 요건을 채워 각각 행안위와 법사위원회로 회부되었습니다. 지난주 새롭게 공개된 청원은 연예 전문 기자의 유튜브 채널 활동에 의해 발생하는 연예인 자살 등의 피해 예방을 위한 국회 차원의 강력한 제재를 요청하는 청원 등 사십, 삼십사 건으로 지난주 새로 공개된 청원을 포함해서 현재 동의 진행 중인 청원은 모두 백오십사 건입니다. 기타 상세한 사항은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